에라이아스 하우 천팔백십구 년 칠월 구일에서 천팔백육십칠 년 시월 삼일. 미국의 발명가. 이십사 세 때부터 재봉기의 고안, 제작에 착수하여 실용적인 재봉기를 완성했다. 십육 세 때 기계 견습공, 십팔 세 때 기계 기술공이 되었다. 이십사 세 때부터 재봉기의 고안, 제작에 착수하여 실용적인 재봉기를 완성, 천팔백사십육 년 특허를 얻었다. 시장 개척을 위해 런던에 건너가 코르셋 제조업자 더블유 토머스에게 영국에서 재봉기 제조권을 팔고 국내에 돌아와 보니 미국에서는 아이엠 싱어 등이 허락 없이 그의 발명을 기초로 한 재봉기를 제작, 판매하고 있었다. 그는 싱어를 상대로 특허권 침해 소송을 제기하여 천팔백오십사 년 승소, 천팔백육십삼 년 하루 사천 달러 특허 사용료를 취득하였다.